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국내 증시가 연중 지수가 최고치를 좀 찍어주고 난 다음에 조정 파동으로 조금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죠. 특히 전일 미국의 나스닥 기술주를 중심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당히 급락하는 구간 속에서도 오히려 다우존스 지수 자체는 올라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최근에 미국 증시도 그렇고요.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수 관련 시총 상위주들이 지수를 좀 견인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좀 부족한 가운데 종목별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최근에 트럼프 재선에 따라서 유불리를 타진하는 구간 속에서 섹터별의 변동성도 좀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일단 미국 증시의 조정 여파가 경우 국내 증시에 오늘 추가적인 지수 하락을 부추기면서 현대차의 주가 자체도 결과론적으로 현재 기준에서는 60일 이평선 자체가 살짝 깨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현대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 60일 이동평균선 자체가 깨어질 수 있는 여지 정도는 미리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할까봐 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60일 이평선보다는 조금 낮은 26만 2천원 정도 이런 가격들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저점 자체가 26만 2,500원까지 저점을 찍어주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시총 상위주다 보니까 미국 시장에서도 이런 지수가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뭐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러셀 2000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 자체는 쉽게 생각해서 대형주가 아니라 중소형주 중심으로 종목별 장세를 이끌어갈 수 있는데 주요한 그런 지수가 될 수 있는 모습인데, 한 2000여 개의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러셀 2000 지수라 그러는데, 최근 5거래일 연속해서 오히려 상승세를 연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중소형주들에 대해서 지수 관련주들은 조금 조정을 받고 그동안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중소형주들의 약진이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좀 쉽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우지수 자체가 잠시 우리가 해외 증시, 미 증시를 좀 살펴본다면 지난 나스닥 지수가 좀 급락을 하고 특히 반도체 관련주의 섹터 필라델피아 지수가 아주 엄청나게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잠시 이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린다라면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 중국의 반도체 기술에 대해 접근을 지속적으로 허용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규제 카드를 꺼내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반도체 섹터가 좀 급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TSMC가 있는 대만에 대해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의 자국 방어를 위해서 방위 분담을 더 내야 된다 이런 입장까지 밝히면서 상당히 위반된 시총 기술주를 중심으로 반도체 지수가 급락했지만 다우존스 지수는 자체는 오히려 사상 최고가 지수에 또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자체가 그래도 시총 5위권에 있는 현대차에 대해서 우리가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들이 우리가 시황의 흐름을 전혀 배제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조할 수 있도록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현대차에 대한 개별적인 이슈만 놓고 본다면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아직도 더 올라가도 고평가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국내 시총 코스피 시장의 5위의 입지를 보이고 있는 이 현대차에 대해서 우리가 지수의 흐름을 전혀 배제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지수 자체는 연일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는 파동 속에서 현대차가 어느 정도의 가격대에서 우리가 지지를 하는 데까지 지켜봐야 되는가. 일단 핵심적인 것은 두 가지 정도의 우리가 긍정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이 강력한 매수 이후에 시장의 파동에 따라서 좀 기계적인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굳건하게 지분율 자체가 높다라는 것이고요. 올 8월 정도에는 뭐 기본적으로 주주환원 정책과 관련된 우리가 지금 하나의 배당 당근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물론 자사주를 시장에 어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매입해서 소각을 통해서 주당 EPS의 가치를 높이면서 우리 주주들에게 그죠? 상당히 좀 주주 환원 정책에 강력한 그런 당근책을 줄 수 있는 그 부분, 이 부분 자체가 한 두 가지 정도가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이제 기관들의 이제 수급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기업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실적도 좋아야 되고 업황의 성장도 좋아야 되고 또 수급 자체도 좀 좋아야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기관들의 수급 자체가 최근에 주가가 29만 9,500원에 사상 최고가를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이제 3주 연속해서 주봉상으로 음봉이 나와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의 매물 자체를 외국인들이 좀 받쳐주면은 반짝하고 이번 주에도 살짝쿵 반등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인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결국 조금 더 시장 흐름에 따라서 동조화 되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또 생각해 봐야 될 부분 자체가 최근에 트럼프의 재선의 가능성이 워낙 높아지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현대차도 플랜 B를 좀 가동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현대차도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말씀드렸죠. 현대차가 미국과 한국 사업장을 중심으로 트럼프 인맥 구축을 이제 지속적으로 해가고 있는 것이 좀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 시에도 소통 채널을 미리 사전에 확보하겠다라는 얘기인데, 과거 트럼프 1기 때 고위 관료들을 많이 좀 대거 영입하고 있는데, 특히 트럼프 1기 때 미 국방성의 차관보를 지냈던 인사 자체를 미국 워싱턴 사무소의 부소장으로 이제 역임을 하는 등 다양한 미국의 우선주의 그리고 보호 무역을 강조한 트럼프 리스크를 미리 사전에 좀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봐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직까지는 전기차의 어떤 chasm 현상 자체가 완화가 되어지지 못하고 있는 그런 구간인데, 아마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지게 되면 IRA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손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물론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니까 전기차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보조금을 받아서 하반기에 더욱더 약진을 해가야 되는 부분인데 약간의 노이즈가 좀 걸릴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물론 전기차 이외에도 도심 항공 모빌리티죠. UAM과 관련된 부분들을 현대차가 하고 있죠. 여기다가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수소와 관련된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coverage를 할 수 있는 사업 부분에 대해서 차곡차곡 준비를 해가고 있는 것도 현대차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주가 자체가 개별적인 이슈에서 빠지기보단 이와 같은 시장의 어떤 흐름에 따라서 동반적으로 밀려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주요한 어떤 그 현대차 그룹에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면 기아 같은 경우도 이제 12만 원 선이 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25만 5천 원을 강하게 돌파했다가 이렇게까지 주가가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기 직전의 가격대까지 이제 떨어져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좀 상대적으로 강한 것은 현대글로비스가 고가권에서 조금 이제 주춤거리고 있는 정도지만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인데, 따라서 현대차의 주가에 따라서 현대차의 주요한 계열사의 종목들도 같이 움직여줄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현대차가 여기서 우리가 월봉의 흐름을 좀 놓고 볼까요? 아마 주봉이 좀 나았겠습니다. 자, 주봉의 흐름을 놓고 보면 올해 4월 달이죠. 4월 달에 주가 자체가 이 노란색 선입니다. 20주 이평선의 가격대를 한번 살짝 깨뜨렸다가 빠르게 좀 밑꼬리를 달아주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5월 달 같은 이제 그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깨어지 않으면서 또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지속적으로 주가 자체가 랠리를 보여주었던 그런 모습인데, 제가 3주 정도 이렇게 음봉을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까 이 20주 이평선의 기울기 자체가 살짝 이제 옆으로 누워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가격대가 정확하게 보면은 여러분들 좀 판단하시기에 25만 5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 정도 가격대까지 빠지게 된다라면 결국은 우리가 다시 한번 요 라인이죠. 120일 이평선의 라인까지도 우리가 한번 깨뜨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구간에서 우리가 최고가권에서 떨어지는 구간마다 단기적 관점에서 좀 지지가를 설정해드리면서 짧게 보실 분들은 매도할 수 있는 그 지지가를 좀 설정해드렸지만 스윙적 관점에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문제이겠죠. 아직도 팔지 않고 좀 더 추가적인 수익을 위해서 이제 홀딩을 해 오신 분들, 일정 부분 뭐 분할 매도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 어떤 전략을 좀 세워야 될까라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현대차의 개별 이슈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물론 이제 6월 달에 국내 판매량이 좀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7월 달, 8월 달에 국내외 판매량의 흐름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제 북미 시장과 유럽 시장, 특히 뭐 북미 시장 정도의 점유율 자체가 좀 꺾어지는지 이 지표도 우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현재 개별적인 리스크보다는 수급의 악화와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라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종가상으로 한 26만 원 정도, 지금 와서 이제 26만 2천 원 선이 살짝 깨어져 있는 그런 구간에서 제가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26만 2천 원 선이 깨어지는 구간에서 뭐 매도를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우리가 120일 이평선의 지지력 정도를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다만 이제 26만 원 선을 일단 우리가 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요 가격이 종가상으로 깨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물량을 축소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축소하고 우리가 종목별로 우리가 rebalancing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현대차에 대해서 rebalancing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식을 팔고 고평가된 주식을 팔고 조금 이제 저렴한 채권을 사거나 또 채권을 매도하고 주식을 사는 이런 rebalancing의 어떤 흐름의 어떤 전략처럼 현대차 단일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그리고 저점에서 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좀 대응 전략을 세워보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왜? 시장의 파고 자체가 좀 수그러들기 전까지 그런 대응 전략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26만 원 선이 좀 종가상으로 깨어지게 되면은 25만 원까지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그런 흐름들이 최근에 미증시부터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의 어떤 흐름을 전혀 배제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레이스를 달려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변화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추천 구독자분들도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전 물량을 매도해서 22만 원 이하로 뚝 떨어지면서 현대차는 다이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보유자의 영역과 단기적 관점의 영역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참조해서 대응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대응의 영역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좀 살펴본다면 최근에 기관들이 다시 한번 7월 들어서 집중적인 매도를 보이면서 1개월 누적 매수 포지션 자체가 이제 매도로 전환이 되어져 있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매수 매도를 좀 번복해가면서 기계적으로 뭐 프로그램 매도에 따라서 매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외국인들의 지분율은 그렇게 많이 빠져나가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기관들은 다시 한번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조금 여기서 받쳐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서 시장의 이제 리스크죠. 시장의 리스크에서 외국인들이 어떻게 조금 이제 단기적으로 대응을 할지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보면서 금일과 이번 주 주후반을 한번 좀 대응하시는데 우리가 좀 주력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너무 겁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팩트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이렇게 매도를 수익이 아직도 나와 계신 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매도를 하고 나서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일정 부분 분할 매도 이후에 다시 한번 저가 또 매수를 통해서 rebalanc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래도 이 정도 구간을 좀 보다는 앞으로 좀 더 확실한 추세가 이탈이 되어지게 되면 제가 분명히 과감 없이 여러분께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좀 중장기로 봤을 때 아직은 좀 가져가고 싶다고 하신 분들은 이 부분 자체에 대한 어떤 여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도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도 좀 많이 내리는데 지수도 좀 조정을 받고 현대차도 좀 조정을 받아서 좀 기분이 좀 덤덤한 그런 기분이지만 그래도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신규 영상을 또 우리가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빠르게 영상을 좀 업로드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